오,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야, 이거 큰 거 같아요, 사이즈. 한번 파보자. Good 사이즈 한번 나와봐라. 야, 손에 잡혀요, 잡혀. 잡힙니다. 잡혀요, 잡혀요, 잡혀요. 우와, 대박. 이야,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이야, good이다, good, good. 이야, 이게 뭐, 주먹만 해, 주먹만 해. 안녕하세요, 해피캠입니다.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태안에 개조개를 잡으러 왔습니다. 뾰롱. 이게 어묵꼬치예요. 어묵꼬치로 갖고 개조개를 잡는 게 아니라 개조개 숨구멍에다가 살짝 표시를 해둡니다. 그리고 두발갱이로 열심히 파시기만 하면 개조개를 잡을 수 있어요. 제가 오늘도 얼마나 잡을 수 있는지 기대해 주십시오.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오랜만에 난누지로 오니까 너무 좋아요. 자, 여러분들, 개조개 잡는 갱이입니다. 두발갱이. 두발갱이는 너무 작으면 안 되고요. 한 길이가 최소한 30cm 이상은 돼야 돼요. 그리고 개조개 잡으실 때는 개조개 촉수를 보기보다는 돌을 두들겨서 개조개 구멍을 찾는 겁니다. 열심히 한번 또 두드려 보고 또 다녀볼게요. 이게 날씨가 좋으면 물을 지네가 쫙 싸.
쌌는데?
여기 이제 잘 봐야 돼.
팔자가 있다고.
근데 팔자일 수도 있는데 이런 바위 있으면 바위 사이에 또 구멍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아, 요렇게. 근데 팔자처럼 이게 모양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길다라면서 타원형으로. 자, 저렇게 탁탁 치면서 다니시는 거예요.
허리가 추워야 돼요. 추울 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놀래서 쏙 들어가면서 물을 뿜어요. 자, 나와라. 나와라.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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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려라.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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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진짜, 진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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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정확하게 붙였어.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정확하게 나왔어. 내가 느낌을 알았어.
아, 구멍은 맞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제가 여러분, 동남입니다, 여러분. 지금 기대의 눈초리가 장난 아닙니다.
아, 저 자세 보니까 오늘 밤에 쓰러지겠는데.
카메라, 카메라. 자, 돌아가면서 가야 됩니다. 100%입니다.
나이스! 화이팅!
나옵니다. 나와, 나와. 꽃갱이가 거시기한 게, 꽃갱이를 바꿔서 신형 꽃갱이로 나옵니다.
<laughs>
나와. 안 나올 수가 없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나왔습니다. 우와, 나이타!
<laughs> 저기다. 저기 물 쌌다, 물 쌌다. 저기 물 쌌다. 저기 물 쌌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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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물 쌌어요. 야, 눈 깜빡이면 안 돼. 이 근방에서 물 쌌어요. 요 근방. 자, 이 근방에서, 찾았습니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느낌 좋아. 잘 들어가.
오, 오, 쏙 들어갔어.
느낌은 좋아.
오.
그래서 제가 한번 파볼게요. 개조개가 맞는지 한번 잡아봅시다. 자, 한번 잡아봅시다. 살조개도 나오고, 얘도 좋은 거죠. 살조개. 맛있는 거예요. 잘 들어갔어.
자, 과연.
아,
여기.
깨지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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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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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근데 개조개가 진짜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다.
어마어마하잖아, 어마어마해. 우와, 우와, 이봐.
우와, 야.
여러분, 잡았습니다.
어이, 축하드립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싸야 돼. 야, 아이고, 하나 잡았습니다. 우, 야, 좋다, 이거 사이즈. 이렇게 어렵게 잡으니, 아우, 개 힘들어.
자, 들어 올리고. 우와, 야. 우와, 사이즈 보세요, 여러분. 야, 정말 최고입니다.
자,
자, 과연.
자, 자, 각도, 각도, 위치.
자, 과연. 한 번에 파기?
한 번에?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이야, 대박이다, 진짜.
이야!
야, 이거 한 마리 진짜 8,000원짜리다.
우와. 야, 진짜 사이즈 좋다.
이야, 보셨죠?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와, 어떻게 잡았네?
이야, 여러분들, 이게 갯굴이라는 건데, 굴 종류예요, 굴 종류.
장난 아니야. 지형이 장난 아니에요, 지형이. 예?
예, 이거 구워 먹어도 맛있고, 삶아 먹으면 질겨요. 삶아서 드시지 말고 생이나 구워서 드세요. 엄청 맛있습니다. 오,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가죠.
될것 같아요.
야, 이거 큰 거 같아요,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들어가는 구멍이.
어디요?
자, 한번 파보자. 파보자. Good 사이즈 한번 나와봐라. 자, 한번 파봅시다.
장난 아니네요. 근데, 어쨌든,
자, 한번 파보자. 파보자. 파보자.
뭐,
자, 있을 겁니다, 분명히.
아이, 자.
야, 손에 잡혀요, 잡혀. 손에 잡혀요. 자, 잡힙니다. 잡혀요, 잡혀요, 잡혀요. 우와, 대박. 이야, 어마어마한 사이즈입니다. 이야, good이다, good, good. 이야, 이게 뭐, 주먹만 해, 주먹만 해. 와, good입니다. 와, 여기 개조개 천국이구나. 한번 파보겠습니다. 근데 뭐 깊게 안 들어갔어. 느낌이 있으니까 한번 파볼게요. 어휴, 야, 이거 아닌데? 새끼. 어휴, 이거 잡으려고 한 게 아닌데? 어휴, 살조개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살조개는. 와, 살조개. 자, 한번 뭐가 나오는지 뭐 지켜보겠습니다. 자, 얼마나 되는 빅사이즈의 개조개가 나오는지. 야, 그 갱이 좋다. 벌써 나와버렸네? 우와, 크다. 야, 사이즈 진짜 good이다, 이거. 야, 죽여줍니다, 죽여줘. 야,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두드려라, 열린다, 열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즐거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빠이빠이.